민주당 백구십이 석 하는데 많이 쫓아가면 아마 개혁신당 안 보일 거예요. 옛날 정의당이 무너진 게 그것 때문인데, 그러니까 삼의 존재감을 아주 강하게 백팔십구와 백팔을 끌어들이는 중간에서 아주 이걸 기기묘묘하게 잘 활용하면 저는 그 세석이, 세석이 아니라 굉장히 강한, 왜냐하면 이게 숫자 표결의 문제가 아니고 국민적 지지와 명분의 문제이기 때문에 삼이 내놓는 대안이 저게 제일 합리적이야. 예, 그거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네, 아, 좋은 말씀. 음, 저희가 좀 그렇게 가려고 합니다. 이제 말씀하셨던 개혁안도 사실 내놓고 있는데 아직은 주목을 받지는 못하는 것 같고요. 아, 이제 근데 뭐 핑계는 내지 않으려고요. 우리 소수 정당이라서 목소리는 작게 들리더라도 꾸준하게 가다 보면 그 끈기 앞에 이길 사람 없다라는 생각으로 그 삼의 존재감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거는 뭐 호사가들이 하는 얘기일 수가 있는데 마침 지금 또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설 문자 메시지 가지고 이런저런 얘기가 나오는 와중에 지금 용산에 대해서 치를 갈아도 마땅한 그리고 뭐 굉장히 센 워딩을 많이 했던 이준석 대표가 정작 상당히 톤 다운을 해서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글쎄요, 그거만 봤을 때는 뭐 조언일 수도 있습니다 정도로. 근데 그 시점이 딱 무혐의가 난 시점이라 일각에서는 아, 고래? 그렇다면 사실 솔솔 화합의 지금 분위기가 펼쳐지고 있는 거 아니야? 약간 요런 의문도 있는데.
<laughs> 아, 국, 국민의힘하고 저희하고?
네.
아, 그래서 한동훈하고 이제, 이제 브로맨, 브로맨스가 시작됐다라는.
내통도 하고. <laughs> 네, 네, 네.
아니 근데 한동훈 대표하고 브로맨스다 이런 얘기하고 국민의힘하고 대통령은 저, 전혀 다른 얘기 아닙니까? 그거 아내가 완전히 저기 그 다른 입장인데.
그러니까.
아무튼 간에 그래서 뭔가 지금 화합무지 아닌가.
이준석 의원은 저희 지지하는 원내가 없었는데 그래도 이번 한동훈 대표는 몇 명의 원내들이 같이 해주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상황은 좋은 것 같네요.
어. 음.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런 것 같고
음, 음. 그 워딩을 조금 톤 다운한 것은 뭔가 지금 이준석 대표가 좀 더 의원으로서 진중해졌기 때문인 건가요? 아니면 국민의힘에 대한 어떤 여지를 남겨놨기 때문인 걸까요? 음.
전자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왜냐면 국민의힘에 대한 여지는 지금 현재로는 일도 없습니다.
음. 아, 일도 없다.
예.
음.
지금 본인이 당한 게 있는데 그게 될까요?
아니 그런 걸 다 떠나서 지금 개혁신당은 사실 이제 민주당에서 오신 분들도 꽤 많이 결합돼 있는 정당이잖아요. 이제 네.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힘하고 무슨 뭐 저렇게 그때 조해진 의원이 뭐 돌아오셔야 되는 거 아니냐는 얘기도 있었지만 저는 뭐 그건 가능성 없는 얘기 같고요. 공천 관련된 얘기는 사실 그 뭐 그 문제의 고 공천이 이제 김영선 전 의원이 관련된 건데 그때 뭐 이런저런 얘기에 뭐 개혁신당과 관련된 얘기들도 좀 있었고 그렇습니다. 근데 뭐 공천 개입 여부는 좀 지나친 거예요. 왜냐하면 공천은 여기 다 아시지만 공천심사위원회가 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난번 한동훈 그 공관위에서 이철규하고 장동혁의 두 충돌이 얼마나 있었습니까? 그러니까 그때는 뭐 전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비례대표 공천 끝나고 나서는 두 분이 나와서 기자회견하면서 막 서로 그랬기 때문에 뭐 외부에서 공천에 영향을 미치고 말고 할 그 여유가 없.
그럴까요? 박 대표님은 이렇게 말씀 주셨으나 김웅 전 의원이 계속 이 불을 지피기도 있고 나도 그렇게 떠들고 있는 사람 봤다. 실제로 그 사람은 공천도 받았다 하면서 계속 불을 지피고 있단 말이에요.
<laughs> 뭐, <laughs> 이런저런 말은 많이 돌았으니까.
지금 누군지 다 알 거예요. <laughs> 네. 네.
근데 여튼 저희 개혁신당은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타고 온 배를 이미 불질렀습니다.
그래서 네. 아, 그렇습니까?
예, 그 타고 갈 배가 없습니다.
그렇습니까?
<laughs> 저희는 아, 뭐 저희는 저희, 저희가 예쁘게 이제 용기를 만들어 놓고 우리의 집을 짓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머, 수영 안 합니까?
내통 그런 거 안 됩니다.
아니 그래서 이번에 그 보궐선거 때 절대 단일화도 없다고 아직도 못을 박았죠.
예, 저희가 하게 되면 여튼 어, 왜 합니까?
어. 그러니까
어, 그럴 것 같으면 이렇게 안 오죠.
후보 어디 어디 냅니까?
아, 후보 지금 하, 난항입니다. 이게 지금 예, 오늘 원래 답을 주기로 하셨던 분이 좀 네, 그런 상황이긴 하고요.
아직까지는 한 군데도 결정 내. 아 그래요? 어, 오케이. 아직까지 최종적으로 확정된 데는 없군요.
아마 예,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잘 되셨네요. 팔월 말에 취임 백 일을 맞이했단 말이에요. 아마 이제 한 백이십 일쯤 된 것 같은데 그렇다면은 꼰대 레짐을 next regime으로 바뀐다고 하셨던 허은아 대표님만의 미래 버전을, 비전을 다시 한번 역설하신다면 그분의 마음이 바뀔 수도 있어요.
누구의 마음이?
지금 원래 후보로 나가신다고 하셨다는 분.
<laughs> 아, 제가 용기를 좀 내달라고 말씀을 드리긴 했습니다.
<laughs> 네.
네. 저희가 뭐 제가 이제 명명하기로는 이제 앙시앵 레짐을 그냥 꼰대 레짐이라고 얘기하면서 예, 누보 레짐, 그 넥스트 레짐으로 바꿔줘야 된다. 그렇게 시대 변화가 있어야 되는데 그 시대 변화에서 그 넥스트라고 썼던 것은 어, 세대에 이젠 어, 세대 변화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러니까 그게 시대 정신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개혁신당 같은 경우는 지금 당장 내일 모레 있는, 그리고 뭐 그래서 내가 얼마나 기사가 나서 방송에 많이 나오냐 보다는 진짜로 옳은 길로 가서 십 년 뒤에 대한민국을 좀 볼 수 있는 그런 아젠다를 건들고 싶, 싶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어, 개혁신당을 뭘 하는데 해서 저희가 뭐 실용주의네 이런 말씀을 드리면 다 하던 말이다라고 하는데요. 저희 당은 반부패당으로서, 그러니까 부패에 반하는 당으로서 어, 기본 정의로운 사람들이, 용기 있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만큼, 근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사실 윤석열 대통령이 다 해버려가지고 그 어려운 개혁, 어, 남들이 뭐라 그러든 옳다고 생각하는 그 길을 저희는 좀 계속 가려고 합니다. 예.
근데 제가 이주영 의원이 여기 나오셨을 때 그 얘기를 했어요. 개혁신당의 미래에 갈 길이 뭐냐라고 할 때 저는 이제 그 정치 전선 네 가지 전선이 있는데 하나는 기득권 대 혁신, 과거 대 미래, 낡음 대 새로움, 분열 대 통합. 당연히 그 기존 정당들이 기득권이고 어, 과거고 낡음이고 분열이라면 여기는 혁신, 미래, 새로움, 그다음 통합.
저희는 혁신, 네, 미래. 그리고 전 통합. 네.
왜냐하면 여기 사실 굉장히 여러분들이 왔죠. 그래서 제가 이제 바라는 것은 처음에 그 채상병 특검 때도 그렇고 여러 번 백구십이 대 백팔이라는 프레임이 만들어졌어요. 백구십이 대 백팔. 그러니까 국민의힘 백팔에 범야권 백구십이, 채상병 특검도 백구십이 명 플러스 몇 명이 이탈해갖고 올 거냐 이런 프레임이 있는데 저는 개혁신당이 에, 그 백구십이 프레임에 빠지면 안 된다고 보는 사람이에요.
어, 그럼요.
그래서 백팔십구 대 삼 대 백팔.
절대 같이 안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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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삼이, 근데 삼이 굉장히 존재감 있는 삼이어야 돼요. 그러니까 삼이 그러려면 이름도 개혁신당이지만 연금개혁안이 됐든 뭐 또 의료개혁안이 됐든 교육개혁, 노동개혁안이 또, 또 사회적인 다른 뭐 새로운 어젠다가 됐든 독자적인 개혁안을 개혁신당 안이 어떤 거가 되든지 나와야 된다고 봐요.
네, 네, 네.
무조건 이거는, 이거는 개혁신당 아니다. 이준석 아니다. 천하람 아니다. 이종 아니다. 뭐 허은아 아니다. 그렇게 계속 얘기해서 저는 그래서 지난번에도 사실 광복절 행사 때 천하람 원내대표는 안 갔잖아요. 그나마 이제 그 이제 허은아 대표께서 가셨는데 민주당 백구십이 석 하는데 많이 쫓아가면 아마 개혁신당 안 보일 거예요. 옛날 정의당이 무너진 게 그것 때문인데 안 보일 거예요. 그러니까 삼의 존재감을 아주 강하게 백팔십구와 백팔을 끌어들이는 중간에서 아주 이걸 기기묘묘하게 잘 활용하면 저는 그 세석이, 세석이 아니라 굉장히 강한, 왜냐하면 이게 숫자 표결의 문제가 아니고 국민적 지지와 명분의 문제이기 때문에 삼이 내놓는 대안이 저게 제일 합리적이야. 예, 그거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네, 어, 좋은 말씀. 음, 저희가 좀 그렇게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광복절 행사도 사실은 방, 제가 갔었던 거고요. 용기 내서 할 말도 하면서. 이제 말씀하셨던 개혁안도 사실 내놓고 있는데 아직은 주목을 받지는 못하는 것 같고요. 정치개혁안은 저희가 제일 먼저 법안을 냈음에도 불구하고 워낙에 양당이 싸우고 있다 보니까 실질적인 정치개혁안이 좀 아직은 좀 묻혀 있습니다만 지속적으로 목소리 낼 거고요. 의료개혁은 지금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교육개혁을 제가 지금 손보고 있고, 그리고 또 연금개혁도 사실은 저희 정치개혁안을 계속 내고는 있습니다. 근데 이게 아, 이제 근데 뭐 핑계는 대지 않으려고요. 우리 소수 정당이라서 목소리는 작게 들리더라도 꾸준하게 가다 보면 그 끈기 앞에 이길 사람 없다라는 생각으로 그 삼의 존재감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은 거를 백화점식으로 다 하려 그러지 말고 아주 간단하게 예를 들면은 정치개혁 그러면 아 이천이십육 년 때 천하람 대표가 광역단체 단체형 선거라도 그 결선 투표제 한번 해봅시다.
네. 네, 네. 그렇죠.
딱 한 줄씩 그냥 한 줄씩 이거 먼저 해봅시다. 이렇게 해서 아 개혁신당이 그 대안을 구체적으로 내놓는구나.
네, 네.
예, 그런 것들이 조금 각인되면 지지율이 올라갈 것 같고 이제 허은아 대표의 그, 예, 그 올라갈 리더십도 평가받을 수 있을 것 같고.
저도 이제 좀 내야죠. 그러니까 좀 저희 숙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는 문제를 해결하는 당으로서 이제 반부패당으로서 애쓰고는 있는데, 예를 들어 지금 말씀하셨던 대로 채상병 관련된 것도 저희가 중재안을 냈거든요. 음. 예를 들어 제삼자 관련된 부분을. 근데 이번에 또 민주당에서 저희 걸 쏙 다 뺐거든요. 그리고 또, 어, 좀 목소리를 내다 보니까 또 이렇게 좀 소외되는 게 있다 보니까 이게 제삼자에 관련된 이 특검안을 낸 게 어디지?
라는 걸 이제 사람들이 몰라.
아, 억울해라. 아, 억울해라.
완전히 억울해요. 그런데 아, 꾸준히 가다 보면, 꾸준히 가다 보면 말씀하신 대로 가장 합리적이고 정상적인 그러한 안을 내는 곳이 개혁신당이라는 목소리 내기 위해 가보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외로워하지 않고 여튼 제삼 정, 그 세 명이지만 아주 그냥 존재감 있게.
아니 근데 우리 흔히 하는 말로 일당백, 일당백 하는데 삼백 명보다 뭐 세, 세 분이 뭐 이준석, 천하람, 이주영 의원도 그런데 허은아 대표 계시니까 뭐 목소리가 뭐 스피커들이 크시고 그러니까.
그러죠. 일단 저희는 목소리 더 많은 것 같아요. 아, 네. 끝까지 화이팅! 네.
<laughs> 씩씩하셔서 좋습니다.
네.
네, 개혁신당이 아니라 개혁 삼 당으로 <laughs> 각인됐으면 좋겠는데 이미지 전문가로 유명하셨습니다.
<laughs>
이제 정책정당 리더로 변신하셨는데 개혁신당의 이미지 딱 하나를 꼽아주신다면 어떤 이미지로 각인되시기를 원하십니까?
저희는 용기 있는 정당.
용기 있는 정당.
네, 용기 있는 사람들이 모여 있고요.
음.
그런 이제 정상적인 활동을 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대한민국 정치판입니다. 근데 가장 정상적인 사람들이 용기 내서 모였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는요 다음번에 또, 어, 허은아 대표님 모시고 나와주실 거죠? 이렇게 컨설팅도 해주십니다.
네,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laughs>
네, 모시고 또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기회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